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어디 가시나요?
어, 오늘은 그냥 아무데도 안 갑니다.
어디 가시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파충류 박람회 가요.
아, 팍촌을 가네.
거기서 도마뱀도 있고 여러 가지 있거든요. 제가 그걸 보러 가고 있어요. 깨.
저기요, 혹시 오늘 어디 가세요?
어, 그게 인기가 많아서 그런 거예요? 아, 사, 사, 사인해드릴게요. 어, 펜 없으신가요? 어, 저 가방 메고 있는데 바 펜도.
팬이에요, 팬.
네?
제가 팬입니다.
펜이에요?
네.
아, 예, 그러세요. 네. 지금 좀 바빠서 안 되겠네요. 네. 아쉽다. 좀 이따가 만나요. 봐봐요. 여기 사람 엄청 많아요.
얘는 좀 많이 큰 편이고요.
네.
좀 기본적인 사이즈가 뭐 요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미키마우스 아니고 어, 캐릭터 있네. 이름 뭐예요?
니코예요.
아, 니코요. 이름, 이름 예쁘네.
이거 뱀이에요.
우와.
뱀이에요. 너무 귀여워. 이거 대형마리모 보더폴 마리모 알아. 나, 나. 근데 있지. 꼬리 엄청 길어.
쟤는 쟤는 비주류 못해요. 말만 저러지 쟤는 비주류 못해요.
아빠,
이쁘죠?
아, 다 되게 싸네.
편해.
큰 애들 발바닥 더, 더 아픈 거 아니야, 그러면?
안 아픈데? 나 여기 마사지 되고 좋은데.
마사지.
나 얘 너무 귀여운 것 같다. 나 아닌데, 거.
우와, 엄청 크다.
얘는 너무 흐려서 별론데?
아니, 어쨌든 귀엽다고 해.
색깔이 다시 저거 되겠지. 음.
아빠, 얘, 얘가 제일 진한 것 같은데. 아니, 나 얘가 제일 진해.
우와. 로컬들도 다 구경해요.
여기 가운데는 흰색이나
달마시안.
봐봐.
우와.
만져봐.
등만 만져보세요. 등만. 등만 만지세요.
어때? 느낌이 어때?
준비되셨나요? 시작!
잘 앉아서.
아, 이거는 턱을 먹은 지 얼마 안 된 친구예요.
아직.
아, 네, 네. 얘네도 이제 과정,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딱딱벌레처럼 커지는 거거든요. 이거 아직 애기예요.
아니, 소리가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끝.
그, 혹시 집에 먹이실 친구 있으신가요?
할머니 이런 스타일은 어때요?
그 작게 하고 싶으면 찢으면
이런, 이런 스타일은 어때?
네.
또 오등이 자, 제가 여기 놀러 갔다가 얘를 사게 됐거든요. 얘가 좀 큰 애예요. 저희 조그만 거밖에 없거든요. 얘가 릴리화이트라서 물에 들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작은 거니까. 그래서 얘는 큰 건데 봐봐요. 이름 뭘로 지을지 아직 못 정했어요. 뭐 우리끼리 하자. 짠!